왕사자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. 앙. 아, 지금은 존댓말 하셔도 돼요. 시작 그 트럭에서 나가서부터 시작이니까 모든 미션은 편하게 말씀하셔도 돼요.
그럼 저 질문 있습니다.
네.
저 그 나이스나 오케이는 가능한 거죠?
네?
나이스나 오케이는 가능한 거죠?
그쵸. 나이스나 오케이는 충분히 가능하지. 그냥 저기 리액션 같은 거니까 할 수 있고.
음, 나이스.
그 혹시 여기서 저보다 나이가 많으신 분 있나요?
네.
레오님이 뭐 연, 연세?
다 두 분 다
연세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는데.
두 분 다 나이가 저보다 어리신 거죠? 아, 연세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는구나.
네.
오케이.
이거 근데
네.
어,
전부 다 반말이죠?
전부 다 반말.
전부 다한테.
어, 전부 다. 그냥 우리는 그냥 우리는 어, 정말 친한 선후배 사이인 거야.
오케이.
진짜 친한 선후배 사이인 거야.
아, 오케이.
어, 둘이 친구야.
네.
그러니까 둘이 이 학년이고 우리 삼 학년인 거야. 오케이?
<laughs> 오케이.
진짜 친한 거야.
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진짜 친한 거야.
오케이, 오케이.
진짜 친한 이, 삼 학년인 거야. 오케이.
트럭 문 열리고 시작인가요?
네. 트럭 문 열리고 딱 나가면서 시작이에요.
네.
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 출발.
아, 오빠 먼저 갈게.
<laughs> 아, 오빠 먼저 가. 오빠 선두, 오빠 선두.
양초. 이거를
지하 퓨즈, 지하 퓨즈. 지하 퓨즈, 지하 퓨즈.
지하 퓨즈?
나이스.
오케이, 오케이.
지하 왼쪽 퓨즈.
들어가자고. 나이스.
유령방, 유령방 어디야? 유령방 찾아, 유령방.
왜 이렇게 잘해, 왜 이렇게 잘해?
<laughs> 누가 친목으로 신고한다는데?
이걸 신고해?
<laughs> 어? 뭐 떨어지는 소리 났는데?
이 층.
오케이, 오케이. 가자, 가자!
빵? 아니야, 여기 화장실.
화장실, 화장실이야, 화장실. Ouija board 내가 찍었어. 삼 단계.
나이스, 나이스.
쉐이드 제외.
헉!
삼 단계.
나이스, 나이스.
아니, 나 손전등을 왜 들고 온 거야? 오브범, 오브범.
오케이, 오케이.
어, 오브 없는 듯?
문을.
오브 없음, 오브 없음.
어, 문.
어, 손자국도 없는 건가, 그러면?
오케이.
나이스, 나이스.
어, 손자국도 없음.
없어, 없어.
손자국도 일단 없음, 일단. 없어, 없어. <laughs> 아무것도 없어.
일단 아무것도 없어.
아무것도 없.
어.
레이스 때문에.
<laughs> 뒷말 자르기. 아니, 근데 요새 다들 대화 이렇게 하잖아. 야, 모임? <laughs> 헐, 대박.
오케이.
나 이렇게 얘기하잖아. 야, 대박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이러면서. 헐, 미쳤다. 대박. 그러니까 딱 저거잖아. 야, 어디임? 아직 출발도 안 함? 장난해? <laughs>
오빠 뒤에, 뒤에 있어.
어, 나이스.
나이스.
핸드크림 주고.
뭐, 뭐, 뭔데, 뭔데?
아니, 안 울리네?
에?
창문만 엄청 건드리길래.
음. 이거 주파수를. Are you here? Are you here?
퓨즈 내린 사람.
Are you here? 안 내림, 안 내림.
나 아니.
Are you here?
내가 바보다, 손.
안 내렸어.
Are you here? 아, 나 스위치도 안 만짐.
나도 안 만짐. 나도.
오케이, 진제.
어, 야, 이거 양초 두 개 끔.
Nice.
헐,
Nice, nice.
빠른데?
Nice.
일단 두 개 끈 거라 아직 몰라. 아니, 근데 이거 우리 증거를
이 미션 십자가만 깨면 돼.
예.
손자국은 확실히 없는 것 같은데?
향초 여기다가 둘게.
어?
여기 또 식탁?
어디, 어디?
여기 뭐라고 하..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나이스.
아일랜드 식탁?
어, 맞아, 맞아. Nice. 카메라 다 여기 유령광 앞에 있어.
오케이, 오케이.
나이스.
어? 세 개 다 끔.
야무지게 뭘 찍는데.
십자가. 십자가 어떻게 됐어?
원령제. 왜
아, 원령 제외, 원령 제외.
나이스.
아, 근데 원래 친구들끼리 하면 다 이런 식으로 하지 않아요? 나 진짜 갑자기 반말하면서 하니까 진짜 옛날 생각나다, 갑자기.
이렇게 증거를 안 주지? Writing인가?
증거 안.
고료도 한번 봐야 되겠는데? 이거 뭐야, 정화양초 여기 있다 놓다 그래서 아, 안 했다? 네? 이거 뼈 여기 주방에 있네. 근데 이 정화양초 어디 있어?
Nice, nice.
여기, 여기, 여기 이 층 여기, 여기, 여기.
캐비넷 옆에.
탁자, 탁자.
탁자?
여기.
어?
탁자? 이 층 탁자? 아, 아 여기 있네.
여기?
여기, 여기.
아, <laughs> 여기 있었네.
아일랜드 아니었고. <laughs>
거기 이름을 모르겠어.
저기는 이름이 없긴 해.
저, 어, 어,
그냥 탁자? 어, 협탁.
탁자? 이 층 탁자?
저기, 이만 오천 원짜리 이케아에서 산 거.
아, 나이스.
<laughs> 나, 나, 나 저거 본 거 같아. 나 저 이케아에서 본 거 같아.
이거
저거, 저거 자주에도 있어. 저런 거 자주에도 있어.
아, 자두.
맞지, 맞지?
음.
어, 내 거 줄게. 여기.
하나, 아, 고마, 고마워.
오오오오오오, 진짜 쉐이드 제외디.
와,
근데 어,
이거 그러면은 고료도 제외 아니야?
맞, 어? 아니지.
방을 옮긴 거야, 뭐야?
나
여기서 헌팅을 하면 이것도 탈 수도 있...
저기까지 되니까? 그러면은 굳이 이거, 이게 있는데? 여기에도 십자가가 있는데? 그냥 지 맘대로 태운 건가, 아무거나?
나이스.
고료는 같은 방에 있을 때 쉐이드처럼
어,
응?
헌팅 안 해?
응?
아니, 그거는 아니야.
아하.
그 도트를 안 보여주니까. 근데 요새 또 버그로
아,
아,
유령방에 사람 있어도 보여준다는 말이 있어가지고
헐.
오버 본 사람.
보긴 했는데 없었음.
나도 보러 가야겠다.
다 같이 가자, 다 같이.
오케이.
저거 말고는 지금 안 나와. 아무것도 안 나와. 뭐야?
어?
어?
헌팅.
헌팅.
너무 평발인데?
안녕? 안녕? <laughs> 헌팅 중, 헌팅 중. 근데 좀 빠른 것 같은데. 끝.
끝. 끝. 끝.
평발, 평발.
평발?
완전 평발.
어, 컵이 다 날라갔는데?
모르겠다. 음. 폴터도 제외해야겠다. 폴터도 제외하면 될 듯.
나이스.
이거 틀어 가서 봄.
네.
이거를 끄고 봐야 돼.
옹기종기 모여서.
아,
그러니까 이렇게 봐도 되는데 이렇게 보는 게 더 잘 보이는 것 같아.
어. 오.
어?
어?
어, 어,
방금 보였어!
아,
보였다.
아, 이거 복도에 있었는데?
아, 이거.
아 이거 어쩐지.
아,
아니 이거 너무 그거야.
고료는 멀리 로밍을 안 가?
그러네. 아,
일반은 십 미터인데 고료는 오 미터밖에 안 돼. 로밍 거리가.
아, 얼마 못
아,
그지.
가는구나.
음.
되게 짧네.
방에,
그러니까 이제 방을 너무 좋아하는 거지.
집돌이.
난가?
그치 그치. 어디 나가도 그냥 어디 나가도 그 저기 뭐냐 집 앞에만 잠깐 그 동네만 멀리 안 나가.
날지도. 슈퍼만, 슈퍼만.
<laughs> 나도 나도.
난가?
고료 찍었지?
아, 오케이.
어,
고려 찍고 가자고.
닫는다.
가자, 가자.
아 이지하네.
자,
에이 참.
야, 이게, 이게 킹레오지.
에이.
역시 언니.
수고하셨습니다.
아이,
<laughs>
수고.
고생 많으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아, 수고하셨어요. 아, 잘하시네
고생 많으셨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
다들.
수고하셨습니다.
<laughs>
아,
<laughs> 개현타와. 그래도 우리 약간 친밀도 플러스 일 된 거다.
저번,
어, 약간
오케이. <laughs>
어.
연기 좀 잘하시던데요?
오케이, 오케이.
어, 그러니까 연기 어, 되게 어 근데 진짜 어색하지 않게 잘하더라고 둘이서.
나이스.
어, <laughs>
아, 근데 손이 너무 차가워졌어요.
어. 손이 차가워져.
<laughs> 손이 얼음장 됐어.
<laughs>
손이 얼음장 됐어.
너, 너무 긴장했어요.
어,
그러니까 어, 그래도 어, 그래도 되게
맞아요.
서늘한 나이스.
잘했어. 음, 수고하셨어요.
오케이, 서늘한 나이.